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어 주셨다면 이분이 지상에서 조금 손을 봐서 다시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 주시죠.
네.
아, 그분.
의느님.
아.
네. 그런데요, 이렇게 성형이 흔하지 않던 시절에는요, 각종 템들로 자가 성형을 많이 했어요.
네. 네.
뭐 쌍꺼풀이고 코고, 예, 다 셀프로 했었죠.
그쵸, 셀프였죠.
예.
근데 혼자 이렇게 손에 칼 대고 이렇게 하면 너무 위험하지 않아요?
그거 아니야? 그 뭐 쌍꺼풀 테이프 막 이런 거?
뭐 그런 거죠.
그쵸, 네, 자가템들이 있죠.
예.
네, 요게 자가 성형템들이 있습니다. 자, 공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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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거는 나는
야, 풀은 뭐야, 풀?
아, 나 빨래 찍으면 안 돼. 풀, 풀, 풀 알 것 같아.
풀은 뭐죠?
난 이거밖에 몰라. 이거밖에 몰라.
네?
그 뭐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요, 그거 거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당기는 거 아니야?
그 벌칙이.
아니야. 그건 벌칙이.
복귀대라고?
아니. 코 아니야, 코 이거?
이게 코예요.
코.
왜요?
코죠. 코 높은다고.
코 높게 여기 찝어준다고.
와, 이거 진짜 센데?
그래요?
약간 위로 하면 안 아프나?
네, 살짝 위로 해야, 살짝, 예.
아, 위도 아픈데?
오히려 살 쪽이 덜 아파. 오! 오!
뼈 아파, 뼈 아파, 뼈 아파.
우와! 주사 맞은 것 같아, 코끝에. 우와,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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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왜 와, 왜 와, 왜 와.
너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나 진짜 안 아프게 해줄게. 네가 힘 주는 게 밀려 나오잖아. 가만히 있어. 힘 그냥 힘 빼고 가만히 있어야 돼. 그래야 돼. 딱 잡히지. 오케이. 와, 윤계상. 윤계상 하니까 뺄라다가 싹.
아, 너무 아파.
근데 이게 하면은 이게 올라와서 자리 잡는다는 건가?
네, 코가 오똑해진다고 하죠.
계속, 예, 계속 하는.
근데 굉장히 궁금한 게 두 분은 못 집으시는데 이유가 있나요?
아니요.
자국이 벌써 났어요.
자국 났어요.
찝으면 여기서 뭐가 픽 튀어나오거든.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영지는 할 수 있나?
나요. 할 수 있어.
자국 났어.
근데 이거 하는데 너무 아파.
야, 누군 안 아프니?
아픈 건 알겠는데 수정할 시간 드릴게요.
우리
할 수는 있어.
영지는 해도 되나 보네요.
할 수는 있어.
오,
영지는
아니, 나 너무 아픈데?
자국 났어.
영지는.
지 코가 아니라서 안 아픈 거야. 우리는 우리 코고.
아, 뭐야. 아프다니까요.
빨리 수정
아파요.
자, 뭐
요합니다, 지금.
그럼 딴 거는 뭐야? 이거는 뭐야?
요거는 뭐? 요거는 머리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그거 모르세요?
이건 뭐야?
이거 물풀 있잖아요.
예.
이거에다가요. 이거 옛날에 TV 보면 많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걸 묻혀서 눈 위에 쌍꺼풀 있는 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 아, 붙이는 거야, 이걸?
근데 이게 생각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거를 테이프를요. 이렇게 쌍꺼풀 테이프 모양으로요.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칼로.
아, 잘라?
근데 이거는 솔직히 언니 너무 옛날 시대예요. 이건 진짜 어디까지 내려가신 거예요?
야, 너무 옛날이라 하지 마. 수경 누나 때야.
아니 언니 이거 언니 안 했어요.
누나 학교 다닐 때 엄청 했어.
아니 언니 이걸 안 했죠. 솔직히 언니 팔았지 않아요?
아니, 우리는 쌍꺼풀 테이프가 있었죠.
솔직히 팔았죠. 맞아. 테이프가 있었죠.
네.
뭐 아예요. 오빠도 왜 아를 해요? <laughs>
아니, 시골이라.
아니, 근데 아까 다시 얘기했지만 남자는 이런 걸 안 합니다, 우리는. 뭐 그래서.
그죠?
아, 그래, 이건 아시죠?
아니, 이거 그거 보조개 할 때 이렇게 막.
이거 뭐예요?
그건 볼펜이요.
아, 볼펜으로 하는 거구나.
네.
이거 계속 이렇게.
아, 계속 찌르는 거야?
네.
그래서, 예.
아니, 난 돌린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눈썹 그리기.
눈썹?
네.
아.
사비염 필러?
언니 진짜요?
네. 원래 눈썹 그리는 용으로 써요.
맞아.
원래.
맞아. 이거 미용 딱 써.
예.
지금은 너무 좋아져가지고 뭐 그런 게 없지만 예전에는 뭐 이런 걸 많이 상하면서 피부도 많이 상하고, 예, 뭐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 오히려 나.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잘 넣어두시고요.
예. 예.
이제는요, 간단하게 부착을 해서 예쁜 얼굴형을 만들어주는 이템이 나왔습니다.
예. 진짜.
바로 의느님을 영접하지 않아도 얼굴형을 예쁘게 잡아주는 이템, 바로 얼굴형 테이프입니다.
예. 아.
근데 늘 이쁘게 보이고 싶고 막 뭐 특별한 날에 특히 더 이쁘게 보이고 싶잖아요.
아, 그럼요.
뭐 근데 결혼식 같은 뭐 중요한 날, 뭐 소개팅이나 그 중요한 날이 네, 막 그런 날이 너무 많잖아요.
소개팅도 있고, 뭐 졸업사진도 찍고 많죠.
미용실 가서 전 남친 결혼식 가요 이러면은 온 스텝이 다 붙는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후회를 보여준다는데.
어.
지지 마세요 하면서 막.
자, 쓸데없는 소리였고요.
네, 아무튼 특별한 날 추천하고 싶어요.
예.
또 오래도록 남는 뭐 졸업사진, 뭐 증명사진, 하물며 셀카 찍을 때도 뭐
네, 맞아요.
그러네.
얼굴에 붙여서 마음에 드는 얼굴형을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특히 이중턱이나 뭐 통통한 이런 볼살, 처진 살, 지금보다 샤프한 얼굴형을 뭐 갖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나왔습니다.
얼굴 살이 쉽게 잘 안
네.
근데 이게 그냥 대일밴드 그냥 테이프 같이 생겼는데 이걸로 어떻게
빠지죠.
이거 새끼손가락인데.
얼굴형을 그거예요?
그냥 테이프 같다고 하셨는데 여기 보시면 확실히 달라요.
한번
접착력부터 다르거든요.
손등에다가 해봐도요. 한쪽을 붙인 다음에 당겨서 올려도 벌써 여기 안에서도 손등이 벌써 이렇게나
한쪽을 이렇게
오,
올라가요.
네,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거짓말.
이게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이게 손이라 손은 지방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쭈글쭈글해지는데 얼굴에는 기본적으로 약간의 살이 있거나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티가 안 나요. 그리고 이게요, 국내에서 특허받은 의료용 테이프예요. 얇아서 얼굴에 자연스럽게 밀착되고요.
이거 그 방수 대일밴드 그거 재질이잖아요.
느낌이네.
네, 의료용이에요.
오,
이게 고탄성이라서요, 피부를 아주 자연스럽게 당겨줘요.
어머, 그러네.
그래서 접착 성분도 안전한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 신기하다. 이거 늘어난다.
늘어나죠, 살이.
어.
형 눈 끝이 맨날 처진 것 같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언니가 저 한번 해주세요.
형 맨날 눈 끝이 처졌다고 맨날.
아니, 난 네가 하지 마. 네가 하지 마. 네가 하지 마.
볼게요.
한 번만.
아무. 이쪽으로 할게요, 여기로.
근데
아니, 형 맨날 눈끝이 처졌다고 되게 싫다고.
자, 이중턱이 있으면요.
오, 오, 우와,
하나를 붙이잖아요. 그 다음에
올라왔어.
우와, 형.
더 땡겨 되는 거 아니야?
확 당겨도 돼요.
아니야, 형. 진짜 뭐.
응, 확 당겨도, 확 당겨도.
어머, 근데 진짜 멋있어졌어. 야, 이거, 영자.
야, 이쪽 대봐, 이쪽.
와, 형, 잠깐만,
머리카락 붙였어.
형, 나 진심일 때 리액션 알죠? 진짜로 형 좀 잘생겨졌어. 오, 신기하다.
어때? 라인이?
아, 이게 영해지는구나, 진짜.
티 나요?
영지 씨.
와, 이게 엄청 얇네.
약간 티 나나?
경환이 형 완전 잘생겨지고 있다, 이거. 난리 났다, 지금.
티가 하나도 안 나.
조금 더 당겨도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약간, 왜냐면 이게 아까 보니까 완전 이렇게 당겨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와, 형. 비주얼이다, 비주얼, 진짜. 와, 이게 이렇게 당겨지네? 봐봐. 우와! 아, 잘생겨졌어, 봐봐. 되게 어려졌지? 어려졌지?
아, 이게 나이가 약간 들면서 점점 눈이 처지잖아요.
근데 이게 티만 안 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이게 약간,
형 미안한데 눈 감겨요?
근데 이게 티만 안 나면 좋은데.
감기는데 빨리 떠있는 건 내 기분 탓인가? 자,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오늘 저기 모델분 한번 모셨습니다.
아. 오.
예, 예, 나오시죠.
오.
아, 이뻐요.
안녕하세요.
별로 뭐,
좀
저 하실 게
예.
내려왔네.
없는데요?
거기 앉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뭐가 걱정, 약간 스스로
네.
고민이신 분.
혼자만의 고민일지 알 것 같아요.
네, 얼굴형이 셀카를 찍을 때 이쁘게 안 나와요.
아.
여기가 약간 이렇게 살이 있어서 여기가 약간 사진 찍으면 불룩하게 나오고요.
아,
더 동그랗게 나오고.
자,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그 비교 영상을 위해서 미리 좀 찍겠습니다.
형 그래도 이쁜 각도로 찍어주세요.
맞아.
자, 그래서 됐어요.
원래 그러니까 더더더 약간 이뻐지고 싶은 게 여자들의
예.
그럼요.
마음이잖아요. 그럼 이제 모델분께서 혹시 원하시는 이렇게 얼굴형이 있으세요?
일단 얼굴형이 더 갸름해졌으면 좋겠고요.
네.
V라인.
여기 볼살이 좀 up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완전 이렇게 약간 리프팅한 것처럼 딱 up됐으면 좋겠다는 거죠?
아.
네네. 저희가 5분이면 시술이 끝나거든요. 네.
아, 그럼요.
한 5분도 안 걸리지 않아요?
아, 그럼요.
저 땡겨지는
그럼 제가 오늘 꼭 리프팅이 확 된 얼굴형을 만들어 드릴게요. 계란 얼굴형 만들어 드릴게요.
것 같기도 하고.
나 만약 이거 붙여보고 괜찮으면 이거 오늘 붙이고 촬영해야겠다.
네. 그래서 땡겼나요? 네. 네.
지금 힘 하나도 안 들이고요. 그냥 얼굴을 한번 잡고요. 볼을 잡고 한 번만 뚝 올려서 붙여요. 그 다음에 한 번만 여기 테이프를 이렇게 잡고요. 붙여주시면, 위에다 딱 붙여주시면 끝이에요.
이거 기분 엄청 좋아. 땡기는데 뭔가. 왜 여성분들이 이런 미용에 중독되는지 알겠어.
도와드릴게요.
너무 좋아.
여기를 잡고.
이 리프팅이 너무 좋은데? 오, 진짜 갸름해졌네. 오.
자, 아까랑 똑같은 자세로
아니, 봐봐요.
자, 저희가 한번 비교 영상 한번 찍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바뀌네.
똑같아.
딘딘 요원.
와, 이거 진짜 신기해.
자, 두 개 찍었습니다.
얼굴 라인이
오오오, 야, 신기하다.
본인이 직접 보시기에는 어떤 것 같아요? 아까 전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 얼굴이 갸름해지고 볼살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앞으로 막 중요한 행사나 셀카 찍을 때 자주 애용할 것 같아요.
아유, 이게 그렇지 않아도 이 이템이 SNS 스타들 사이에서도 엄청
맞아요.
아, 진짜?
핫하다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before after만 이렇게 올려도 좋아요 되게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맞아요.
그
네.
아, 근데 저는 갑자기 든 생각이 제가 이렇게 붙여보고 느낀 게 이게 엄청 얇아요.
정도.
그래가지고 이거를 위에 이렇게 메이크업으로 하면은 더 퍼질 것 같은데요?
네, 0.02mm 초박형 두께라서요. 아주 자연스럽게 밀착돼서 티가 절대 안 나고요.
진짜 얇아.
여기 위에다가 메이크업까지 해주면요.
그러니까.
완전 가족 같죠?
근데 이렇게 했다가 땀 나면 떨어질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 이템은요, 접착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장시간 고정력도 너무 좋고 통풍이 잘 돼서 땀이 나도 심지어 방수까지 잘 돼가지고 물놀이를 해도 떼지지가 않는데요.
진짜?
땀도 안 차고
그래.
네.
물놀이 해도 되고, 어휴, 완전 좋네.
이게 아쿠아 그 밴드랑 이 같은 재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물에도 잘 견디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엄청 좋아.
이거 붙이고 이제 좋은 저녁 시간 보내도
다행히
네.
되겠네요. 네.
효과가. 네. 자, 짧은 시간에 이렇게 뭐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얼굴형이 완성되는 게 신기한데, 뭐 이게 또 다양한 얼굴로 활용할 수 있다고요.
네네.
V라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턱 라인에, 뭐 이중턱이 고민인 분들은 턱 아래, 처진 볼살은 귀 앞쪽에 세워서, 그리고 45도 정도 비틀어 붙이면 팔자주름을 완화할 수 있으십니다.
아,
아.
얼굴 비대칭이 고민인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도 할 수 있겠네요.
맞아요.
반대쪽 하나만 붙이면.
네, 맞아요.
네.
컴플렉스가 될 정도로 이제 좀 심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컴플렉스 있는 부분에다가 붙이시면은 좀 어느 정도 극복이 되겠죠.
그쵸, 그쵸.
저는 그래서 이게 부모님한테 선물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왜냐면 이게 아무래도 요즘 피부가 처지시고 고민이 좀 많아지시더라고요. 이게 주름도 생기시고 하다 보니까.
부모님들, 사실 우리 어머님들, 특히나 어머님들은 신경을 너무 더 쓰시잖아요. 젊을
맞아요.
그럼요.
이렇게.
때보다. 꼭 선물해주면 아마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이쯤에서 그럼 이템 한 줄 평 해볼까요?
네.
네.
오케이, let's get it.
영지 핸드폰 속 어플들 모두 안녕. 이제 영지의 V라인을 부탁해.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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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아, 진짜 요염하게 행동해, 진짜. 야, 그만해.
이 템으로 내가 원하는 예쁜 얼굴형 만드세요.
징징아 칭칭하네 붙이면 주름 피네. 얼굴형 테이프로 얼굴도 올리고 좋아요도 올리세요.
오.